살아계신 아버지, 그토록 좋으신 아버지인 걸 깨닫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젠 내가 내 아버지와 동행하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정말 요셉이 아버지와 동행했다는 것이 무엇인가 이제 바로 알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를 알지 못하고는 너희가 나를 알지 못한다는 하나님을 모른다고 했사오니 이 새벽에 분명히 주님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만나 주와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말씀에 순종치 못하는 아버지의 떠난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8장 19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저희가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아멘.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내가 믿는 하나님 아버지가 누구인가를 알아야 된다. 그래서 오늘 우리 아버지를 아는 것은 예수를 알아야 아버지를 안다 이거예요. 예수 모르면 아버지 몰라요. 그걸 마음에 단단히 두시라고요.
올해 특별히 또 목회하면 하나님 안다는 그건 뭐 다 누구도 다 아는 사람 아니, 안 믿는 사람들도 목사는 하나님 안다는 말 아니에요. 네. 근데 하나님 안다 안다 하는데 예수 모르면 안 된다 이겁니다. 그럼 예수님이 누구예요? 예? 그 빌립보서 2장 6절에 보면 예수님은 종으로 오셨는데 자기를 다 버린 자가 예수예요. 이게 나라는 사람, 그래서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니까요. 나를요. 이게 자존심 나타나고 따지고 뭐 하는 사람은 예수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 이게 집에서 매일 싸우고 다투고 남 헐뜯고 뭐하고 예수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인생은 아주 골치 아픈 인생이에요. 예, 문제가요. 자꾸 여러분한테 자꾸 얘기하는데 문제가 하루아침에 죄 하나 져가지고 문제 물론 와요. 에덴에서 쫓겨날 때 죄 한 가지 때문에 쫓겨나요. 쫓겨나는데 쫓겨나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사랑하셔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 어떻게 하셨냐고요. 다 하나님이 또 그걸 은혜를 또 우리에게 다 주셨잖아요. 예. 근데 우리의 인생을 삶을 보면 기다리고 기다리는 하나님의 은혜야. 예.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정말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대로요. 그래서 하나님이 베드로전서 3장 9절, 후서 3장 9절에도 그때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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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이게 우리의 이 재앙 오는 거 보면 알아요. 신앙생활을 해도 아이고 정말로, 예. 내가 예수 믿고 뭘 변한 게 있냐고요. 잘난 체하고 아는 체하고 똑똑한 체하고 집안 자랑에, 우리 집안은 뭐예요? 양반 집안에 뭐 어쩌고 저쩌고 인물 좋고 뭐하고, 아이고 정말 말하면 그 얘기밖에 안 나와. 예. 근데 그걸 몰라요. 참, 너 약한 걸 자랑해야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한다니까요. 아이, 나는 이래서 나쁜 놈이야. 참, 이렇게 나쁜 놈이, 예? 이렇게 모르고 살았으니 순전히 하나님만 괴롭히고 산 건데, 그러니까 사람 죽고 나면 왜 울어? 예? 죽이고 살리고 누가 한다고? 내 아버지가 하신다고요. 왜 울어? 근데 죄를 놓고 하나님 괴롭힌, 내가 죄질 때마다 하나님 괴롭힌 그 죄는 깨달아 회개할 줄 몰라요. 네. 울 줄 몰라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별 희한한 족속 다 있어요. 그런데도 몰라요. 네.
아니, 전능하신 아버지를 이렇게, 이런 아버지를 내가 괴롭힌 죄를 깨닫고 우는, 크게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는데, 아니 그놈 그래서 참 깨닫는 거예요. 저도 그 깨닫는 거라고요. 물론 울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살다가 이 육이 떨어져서 이제 볼 수 없다면 사람이기 때문에 물론 흘릴 수 있어요. 그러나 근본 깨닫고 울어야 된다 이거예요. 예? 얼마나 내 마음에 몸에 품고 있었습니까? 손자를요. 네? 뭐 얼마나 안다고. 그래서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 사랑한다는 이 짐승적인 그런 사랑은 하나님하고는 안 맞는 사랑이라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깨닫고 보면 왜 앞에 있는 자가 왜 이 소경이면 나라이 나니 지옥 가는 앞에 있는 자가 그걸 몰라요. 그 제가 그러잖아요. 여러분들이 이 몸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저는 특공대 나와가지고 특공대는 사격을 많이 해요. 사격을. 그 사격이 아주 그게 참 이게 뭐 사격뿐만 아니라 모든 게 그래요. 운동하는 사람이 운동 안 하잖아요. 몸이 근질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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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니까요. 아이고 막 못 참아요. 막 아이고 이게 막 이렇게 돼버려요. 몸이라는 게요. 근질근질 근질근질 근질근질. 이게 죄인이고 귀신이 붙는다. 아주 딱 맞는 거예요. 요한일서 3장 8절에. 그걸 귀신을 쫓아내야 그게 괜찮아요. 그러니까 제가 제대하고 나서 3년 동안 그 사격을 이렇게 하고 뭐 하다 보면 고참되면 사격도 이제 마음 편하니까 그걸 고참돼서 이렇게 하면 아주 그 사격이 쾌감을 느낍니다. 이 타겟들을 보고 딱 보면 딱 타겟가 넘어가는 거 보고 쫙 보면 아주 통쾌함을 느껴요. 근데 그걸 군대에 제대하고 나서 그걸 못하니까 사격하고 싶어가지고 막 아유 안절부절 못하는 거예요. 안절부절. 이게요. 이걸 체험을 하고 이게 한 가지 한 가지 하다 보면 아 이래서 그러는구나. 예. 그걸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걸 깨달았다고 다 돼요? 완전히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니까요. 이게 계속 잠언 20장 7절에 완전히 행하는 자가 뭘 4단계 회개를. 그래야 네가 의인이요. 의인 된 후에 왜 네가 예수를 모르느냐? 의인 된 후에도 이 혓바닥 길들이지 못하면 너 예수 못 만나. 예, 예수 못 만나요. 그 경건에서 다 무너지니까 믿음 하나님이 절대로 선물 안 준다니까요. 그게 디모데전서 6장 11절 12절이잖아요.
자, 디모데전서 6장 11절 12절 한번 다시 한번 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잘 듣고 보면 자기가 자기한테 속는다니까요. 그걸 몰라요. 그게 야고보서 1장 22, 23절에 말씀하잖아요. 네가 이 도의 말씀을 듣고 이 도에 행치 아니하면 자기가 자기한테 속는다니까요. 예수, 예수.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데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고요. 하나님의 아들 아니요. 예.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 사복음서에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 기도하는 걸 안 들어준 게 어디 있습니까? 네? 깨닫지를 못해요. 완전히 뭐 얘기하면 자기 자랑. 참 신기한 일이에요. 예. 신기한 일이라고요. 그걸 여러분들이 하나님은 다 아시잖아요. 근데 항상 그렇게 여러분 어디 가서 자랑하면 다 자식 자랑하면 들어주는 것 같잖아요. 옆에서요. 듣고 나서는 옆에 가서 보면 에이그, 별 꼬라지 다 하고 앉았네. 그런다니까요. 여러분 어디 가세요? 누가 다 왜 싫은 줄 아세요? 자랑하니까. 다 들어줘요, 자랑. 아이고 그래 잘 됐네 잘 됐네 그래요. 근데 뒤에 가서는 에이그 별것도 아닌 것들 이렇게 자랑만 하고 앉아있어요. 저런 것들이. 그렇게 한다니까요. 그걸 하나님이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도 못 알아들어요. <laughs> 참 신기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한테 조상 마귀 욕심한테 욕심 들어가면, 예? 죄만 져요. 야고보서 1장 15절이잖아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에 이르요. 이게 조상마귀 욕심이 들어가면 몰라요. 완전히 자기한테 끌어당기면서도 몰라요. 뭐든지, 예. 뭐든지 자기한테 끌어당기는데도 자기만 몰라. 남은 다 가져가는 거 아는데. 아니 내 것도 있는데 자기가 내 것도 그냥 더 많이 가져가요. 이렇게 아는데도 몰라요. 이게 자기가 자기한테 속고 앉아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3장 22, 23절, 23, 24절에 그러잖아요. 너 눈가림으로 너 하지 말고 정말 응? 성실하게 주를 섬기듯이 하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주를 섬기는데 누가 싸울 사람이 누가 있어요? 옆에 사람 주를 섬기는데. 이게 말씀 한 구절만 깨달아도 그렇지 않는다니까요. 아주 정말로 정말 더러워서 못 봐줘 정말로. 네, 신앙생활 하는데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비밀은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네, 새로운 피조물 되는 거예요. 이 새롭다는 것은 나부터 내 마음부터 정말 이 살맛 나는 삶으로 살아가고요. 나 마음부터 기뻐가지고요. 이리 좋고 저리 좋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이게 우리가 주일날 첫 시간에 우리가 말씀 본 거 아니에요. 우리 전능하신 아버지를 우리가 믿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가는 아들이라면 아버지가 어떤 분인데 그분이 내 인생 생로병사를 다 굴리는 그분이신데 행한 대로 로마서 2장 6절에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분인데 내가 손해볼 게 뭐 있다고 왜 그렇게 행동하냐 이거예요.
내가 손해볼 게 없는데. 하나님이 손해를 자식한테는 주지를 않으신다니까요. 아니, 그런데 삶은 자기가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 모르는 자예요. 네. 원망 불평하고 하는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모르고 살면서도 자기가 자기 혼자만 착각 속에 빠져 있어. 그게 매일 잘난 체하고 매일 말다툼하고 매일 남잘 되면 시기 질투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꼬라지예요. 그러니까 내 가정을 보라니까요. 나를 보고요. 왜 자녀들이, 왜 손자들이 왜 그러는가를 좀 깨달으시라고. 왜 그런 일밖에 안 나느냐. 민수기 14장 18절에 아비죄는 3, 4대예요. 참 불쌍해요. 그래서 그래도 오래 살게 하는 거예요. 그걸 집안에 그 더러운 것을 씻어버리고 너 천국 가라고. 다른 거 없어요. 참 잘 되시기 바랍니다. 예. 정말 이에 저희가 묻되 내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묻는 거예요. 누가 물어봐요? 여러분 그 앞뒤를 읽어보세요. 누가 물어보런가? 네? 네 아버지가 어디 있냐? 누가 물어봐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는 거예요. 응? 네가 나를 알지 못하면 아버지도 알지 못하고 너희가 나를 알았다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그러니까 결국 예수를 알아야 하나님을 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안다는 거예요. 예수 모르면 하나님 아버지 몰라요. 그럼 예수님이 누구시냐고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예수님이 누구냐? 그 예수님이 뭐 이름만 안다고 예수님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깨달으라고 자꾸 말씀을 주는 거 아닙니까? 자, 읽어보세요. 디모데전서 6장 11절 12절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좇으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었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였도다. 아멘.
근데 안 나와요. 좀 올려줘요. 다 있는데. 그 낀 것이 여기서 이 마이크가 1번이요. 그 다음에 2번, 3번, 4번, 5번, 4번으로 그렇게 돼 있다니까요.
네, 어제 이 마이크를 바꾸느냐고 바꾼 게 아니라 사람이 여러분들이요, 예, 문제는 왜 일어나면 모르니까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모른다는 게 교만이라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 것도 정통해야 되는데 우리는 한 인간이 살아보면 그렇잖아요. 한 부분에 내가 보고 듣고 아는 지식의 그것만 알게 되지, 전문 지식은 전문가가 하는 거기에만 전문 지식이 있잖아요. 아, 이거 3번도 다 안 올렸네.
왜 3번, 4번까지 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다 올리라는 건데 이것도 빼버리면
아니, 왜 하나만 쓰면 다 올려야 되는
일단 올려놔요. 다 올려놓고 표시하고. 그래서 이것을 저기 무선 마이크를 이렇게 이제 교체를 했는데, 이 무선 마이크가 이렇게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이 사이클이 같이 이게 맞춰지는 이 전파가 같이 맞춰주는 게 있다 이거예요. 근데 그것을 각각 전파를 이렇게 다르게 맞춰야 되는데, 나와요? 다르게 맞춰야 되는데 그 다르게 맞추는 이 방법을 알려줬는데도 또 잊어버려요. 계속 안 하면. 이게 우리가 이 신앙생활도 똑같은 걸 계속 천국 가는 그 일에 계속 해야 알게 돼 있어요. 똑같은 것을요. 가서 이렇게 하면 간단한 거예요. 근데 그걸 안 하니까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화가 있으니까 물어보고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그 세상 것 모르면 전문가한테 자꾸 물어봐야 돼요. 내가 모르는 건 자꾸. 예. 이게 물을 때 그게 이제 겸손한 사람이에요. 예. 물으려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물어줘요? 음료수라도 하나도, 예? 대접하고 종된 삶을 살을 때, 예? 그렇게 할 때 물을 때 알려주지. 뻔뻔하게 이게 어떻게 돼요? 하는 사람 물으면서 대답해 주는 사람 누가 있어요? 안 해줘요. 예. 뭐라도 어디 가서 낮추고 겸손하게 해서 할 때에 뭐 하나라도 이렇게 알려주지 절대로 세상에서는 안 알려줍니다. 예. 근데 전능하신 하나님은 그냥 거저 알려주시는데도 이 귀한 천국 가는 그 길을 거저 알려주는데도 그 길을 순종을 못해서 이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하는데도 그걸 못 알아들으니까 이단이라고 하고 정죄하고 그렇게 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 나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도 돌아가시기 전에 내가 이제 이 4단계 회의 한다고, 예? 그런 갑자기 생각이 나서 지금 내가 하는 거예요.
한다고 이제 가니까 우리 아버님이 뭘 알아요. 그러니까 그 집에서 얼마나 그런 얘기를 했느냐 그 얘기예요. 그런 얘기를 했으니까 나한테 너 왜 남들이 가지 않는다, 안 좋아한다는데 왜 그리 가냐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얼마나 뭐라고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다 그 얘기예요. 근데 다시 물어보면 절대로 나는 그렇게 안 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그렇게 나한테 전화가 왔다니까, 여기 마을에 있을 때. 그러니까 매 맞은 사람은 아는데 매 때린 사람은 잊어버리고 몰라요. <laughs> 그걸 그래 회개하라 그 얘기예요. 지금 우리 집안이 그게 똑같이 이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제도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 큰어머니가 응? 자기 응? 셋째 아들 죽어가는데, 암 걸려서 죽어가는데, 야, 이거 이단인가 아닌가 이거 확인해봐라. 내가 갔다 왔는데 이게 나 이단인 거기 간다 그 얘기예요. 사단교회 이단이다 그 얘기예요. 이게 얼마나 그런 얘기로 하고 살았는가를 알 수가 있잖아요. 제가 그 초창기에 제가 했던 겁니다. 이게 이 귀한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 4단계 회개를 내가 이단이라 한 걸 회개하시라 그 얘기예요. 제가 이번에 가가지고 얘기한 게 바로 그 말씀이에요. 요점이. 근데 그걸 몰라요. 나는 아니라고 또 얘기를 해요. 얘기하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거 회개해야 돼요. 예. 그래야 하나님이 용서해 줘요. 예. 그래서 그대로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 죄를 이걸 깨달아가지고 죄를, 그래 죄 사함 받으려면 구약에서는 제사법으로 했잖아요. 제사법으로 해서 제사법으로 이제 죄 사함 받으려면 그 양 한 마리, 이 비둘기 한 마리라도 어떤 가지가 가지고 번제단에 올려놨고 대제사장이 죄를 사하잖아요. 그 일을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잖아요. 이제 저와 여러분은 그 구약 법은, 예법은 히브리서 5장에서 그렇고 히브리서 9장에서도 보면은 10장 7절 8절 9절 10절까지도 그렇게 기록이 돼 있잖아요. 예법으로는 하나님이 이제 받지 않아요. 오직 이 그리스도 온전한 손으로 짓지 아니하는 온전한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대제사장, 예? 이 4단계 회개로만 죄를 용서한다 이거예요. 참 이것이 정말 은혜예요, 은혜. 예, 은혜. 너무 정말 우리 하나님이, 예, 사랑하신다는 걸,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요. 예. 그러면서 자꾸 이제 이게 깨닫게 되면 죄 짓고 회개하고 죄 짓고 회개하고 이제 하던 내가 이제 죄를 안 지려고 한다니까. 왜 그러냐면 죄 짓고 회개하면 돼요. 다 가. 그게 예? 오른편 강도도 그렇게 해서 갑니다. 가는데 그 대가는 내가 받아야 된다니까. 그게 인생이요. 정말 행한 대로 하나님 보응하는 거예요.
그게 시편 18편 19절, 20절, 21절 그 계속 쫙 읽어보면 그 기록이 되어 있는 게 깨끗한 자들은 깨끗한 자에게 그대로 되돌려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이 풀어지려면 이게 그래서 출애굽기 15장 26절에 하나님 보시기에 의를 행하라 그래요. 보시기에 행해야 된다니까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뭐 이렇게 하다가 좀 뭐 시간이 이제 또 다 돼가는데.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의인 되는 것은 이 의인, 예? 출애굽기 15장 26절 잠깐 우리 봅시다. 어제 우리가 잠깐 보고 다 같이 봅니다. 시작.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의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아멘.
첫 번째 우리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이게 청종하려면 눈길을 열어야지요. 이게 여러분이 눈길을 안 열고 성경 봐봤자 아무 소용없다 이거예요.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해야 된다니까요. 그 의인이 의인 돼서 어제 이제 말씀이 그런데 의인 된 후에 우리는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순종하면 내가 지금 죄를 져서 하나님 앞에 매를 맞았다 할지라도, 너 지금 매 맞아서 병이 걸렸다 할지라도 나 여호와는 이런 하나님이다 그 얘기예요. 예, 치료하는 여호와다 이거예요. 죽인 자 살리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이겁니다. 예. 그래서 그 의인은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난 의요. 예. 의. 그 의인이 된 후에 자꾸 그 의에 계속 그 경건하고 경건, 이 혓바닥 길들이는 거. 절대 여러분 남 얘기하지 말고 이 나 자랑하지 말라니까요. 어디 가서요. 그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예. 이 경건해야 예수님 만나요. 예. 믿음 선물 받는다고요. 그 예수 만나면 예수님하고 하나님은 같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예. 손잡고 계시다고요. 예수님하고 하나님하고는. 네, 딱. 그러니까 거기는 신경 쓸 거 없어. 예. 나 할 것만 하면 돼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자 빌립보서 3장 9절을 보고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그러니까 모든 건 이 믿음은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는, 이 4단계 회개를 행하지 않고는 절대로 하나님이 주는 그 믿음의 선물 예수를 아는 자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다 자꾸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있다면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골로새서 2장 7절이에요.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산다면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 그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에요. 그 하나님은 그대로예요. 행한 대로, 심은 대로, 말한 대로. 누가 나를 억울하게 하고 뭐해도 그대로 회개기도 하고 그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아이 그대로 하나님 해주는데 싸울 사람이 어디 있어요? 고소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남 어떻게 할 사람이 누구 어디 있냐고요. 여러분 오늘도 가서 여러분이 어떤 글에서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누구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사람에게는 뭐 거짓 없어요. 그러니까 부르심을 입어야 이게 돼야 정말 범사에 감사하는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된다니까요. 왜 범사에 감사라고 해요? 손해 없으니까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꼭 그렇게 순종해서 살면, 정말 옆에 사람 주를 섬기듯이 그렇게 하고 살아가면 거짓 없어요. 네. 자, 다 같이 봅니다. 시작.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서 난 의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인정하는 하나님 보기에 의인이 돼서 의인의 삶은 이 그리스도를 믿는 거기에서 네, 의인이 하나님의 의인이 된다 이거예요. 꼭 그렇게 사셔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의 삶이 복된 삶, 복을 거두는 삶, 복을 물려주는 삶, 축복 하나님께서 그렇게 저와 여러분에게 그렇게 복받는 길을 열어놓으셨다 그 얘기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가 예수를 모르면 아버지도 모르고 예수를 네가 안다면 아버지를 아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가 안다면 아버지 예수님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행하신 것을 가르쳐주고 정말 보여주신 것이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내가 그리스도라고 했는가를 아버지 하나님 깨닫고 보면 정말 우리가 이 회개 없이는 아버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걸 아버지 깨달았습니다. 정말 이 4단계 회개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정말 예수를 바로 알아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가 주시는 그 만족, 행복, 그 기쁨 다 얻어서 이 땅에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